안녕하세요. 거저씨입니다. 오늘은 그 현타라는 거, 현실을 직시하는 것, 정말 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 현타에 대한 그 reality check과 관련된 그런 문장을 한번 보시죠. 현타가 reality check입니다. Reality check. 그걸 깨닫고 이제껏 내가 무엇을 해왔나 싶어서 이른바 현타가 왔다. 와, 이런 문장 어떻게 하실 겁니까? 현타가 왔다. 그리고 내가 그동안 뭘 했던 거야? 라고 어리둥절했다 라고 표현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 The realization was a real reality check, and I wondered what I had been doing all this time. 그동안 내가 뭘 했던 거지? What I had been doing all this time. 계속 내가 뭘 한 거야? 다시 한번 what I had been doing all this time. 그래서 그걸 I wondered 했다 이거죠. 다시 한번 그 깨달았어요. 그걸 깨닫고 현타가 왔어요. 그리고 내가 그동안 뭘 했던 거지? 라고 어리둥절했다라는 표현. The realization was a real reality check. And I wondered what I had been doing all this time. 이런 경우 많으시죠. 언제 현타가 오십니까? 글쎄 시험 성적, <laughs> 그죠? 시험 성적들이 이렇게 보면은 아이고 내가 이 정도인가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저희 나이쯤 되면 아마 그래 퇴직하신 분들이 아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진짜 현타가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낮은 시험 성적을 보니 현실을 직시하게 됐다. 다시 말해서 낮은 시험 성적이 현타였다 라고 표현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비교적 문장이 쉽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My low test score was a reality check. 다시 한번. My low test score was a reality check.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 문장 한번 보실까요? 다른 응시자들과 이야기를 해보니 현타가 왔다. 왜 젊은 사람들 막 취업 준비하고 나는 엄청 엄청 열심히 했는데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니 아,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할 때 현타가 오잖아요. 그래서 다른 응시자들과 이야기를 해보니 현타가 왔다 라는 것을 주어를 뭐로 해야 될까요? 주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Talking to other applicants was a reality check for me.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주어를 다른 지원자들과 얘기하는 것이 현타였다 나한테는 이렇게 다시 한번 Talking to other applicants was a reality check for me. 자, 이렇게 세 문장 해보셨습니다. 자, 현타는 reality check.
이제 인공지능의 발음으로 이제 들어보시는데요. 첫 번째 문장, 그걸 깨닫고 이제껏 내가 뭘 했나 싶어서 이른바 현타가 왔다. 이런 문장. 두 번째, 낮은 시험 성적을 보니 현실을 직시하게 됐다. 현타가 왔다. 세 번째, 다른 응시자들과 applicant들과 얘기를 해보니까 현타가 왔다. 라는 표현, 인공지능의 발음으로 들어보시면서 이걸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The realization was a real reality check, and I wondered what I had been doing all this time. The realization was a real reality check, and I wondered what I had been doing all this time. My low test score was a reality check. My low test score was a reality check. Talking to other applicants was a reality check for me. Talking to other applicants was a reality check for me.